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어, 제가 여태까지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저는 이제 거래소 소개 부탁을 많이 받았었는데, 제가 여태까지는 한 번도 소개를 한 적도 없고 뭔가 중간다리 역할을 한 적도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두 시간 전에 급작스럽게 이메일을 받고 이메일을 통해서 이제 전화 통화를 하게 돼서 이 이벤트를 갑자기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미 고팍스가 어떤 이벤트를 하고 있는지 알고 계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눈치가 있으신 분들은 아마 눈치를 채실 겁니다. 이게 그래서 어떻게 진행될지 제가 들은 얘기는 없어요. 근데 일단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게, 제가 이제 이벤트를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한국에는 이게 있습니다. 이 코인 시장의 거래량에 거의 아시겠지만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게 거의 팔십 퍼센트, 예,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게 업비트에서 거의 대부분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이 위 자리에 빗썸이 있습니다. 삼 위는 더 미미하고 사 위는 더 미미했었고 고팍스는 뭐 거의 존재감 없는 거래소였죠. 근데 아시겠지만 작년 말에 제네시스 문제가 불거지면서 에프티엑스, 예, 문제가 불거졌고 제네시스의 문제가 생기면서 고팍스의 고파이의 문제가 생겼었어요. 그러면서 예, 많은 자금 지원이 필요했고 때마침 이 자금 지원을 바이낸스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시겠지만 이 고팍스의 현재 지분을 바이낸스가 칠십 퍼센트가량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현재 경영진, 핵심, 코어의 이사진들도 칠십 퍼센트가 있다고 전 미디어를 통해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우리들이 이제 미디어를 통해서 바이낸스 코리아가 오픈한다는 얘기가 우리 들은 게 없잖아요. 저도 이 사실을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벤트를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뭔가 좀, 에? 뭔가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이제 개인적으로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쨌건 좋은 겁니다. 우리들한테. 코인 투자 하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 모든 분들한테 엄청 좋은 거예요. 음, 아실 거예요. 이 바이낸스가 어떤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거래소인지, 세계에서 가장 큰 거래소입니다. 그리고 가장 선진한, 선진화되어 있는 그런 코인 거래나 여러 가지 시스템이, 예, 지금 현재 병행되고 있는 그런 거래소입니다. 근데 이게 뭐 불확실성이 있는 와중에 제가 뭐, 뭐 어떻게 된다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clears throat> 어쨌건 기대감이 좀 많이 올라가고 저도 막 사람이 좀 들뜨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들어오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을 이제 한편으로 하게 됐고, 제가 들은 얘기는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자, 이제 이벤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웬만하면은 이런 이벤트를 제가 여, 여태까지 뭐 referral을 뭐 말씀드린다거나 이런 적이 없었어요. 예. 근데 제가 괜찮다고 그래도 어, 판단을 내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미리 가입을 해두는 게, 향후를 대비해서 미리 가입을 해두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 하게 됐거든요. 저 또한 원래 고팍스 거래를 안 했었는데 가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행사가 아마 오늘 오후 무렵부터 아마 진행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정확히 날짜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팔 일 수요일부터 행사가 끝나는 게 십일월 삼십 일 목요일까지 이 행사가 진행됩니다. 근데 이 상금이 자 여기 어느 정도냐면 십삼억 원 상당 위믹스를 받자라고 여기 써있는데 아실 거예요. 지금 위믹스가 얼마인지. 이만 얼마짜리까지 이만 오천 원 가까이 갔던 코인이 폭락을 해서 지금 가격인데 그 가격대로 아마 환산해서 십삼억 원일 거예요. 근데 만약에 향후에 지금 어, 고팍스의 상장 말고 업비트에 상장되면 이 코인은 가치가 더 올라갈 겁니다. 음, 그건 미지수이긴 하지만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상장될 거라고 저는 여러 가지 정황이나 미디어 기사를 보고 이렇게 판단했었는데 어쨌건 고팍스가 먼저 선제적으로 이제 상장을 합니다. 상장 이벤트를 하는데 날짜를 잘 기억을 해두시고, 자, 이벤트 일정 한 번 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팔 일부터 한 시부터 오늘 한 시 십일월 삼십 일 목요일, 자, 여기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정확히 이십삼 일간 진행됩니다. 이십삼 일간. 그래서 뭐 단 뭐 일주일간, 삼 일간 이게 아니라 이십삼 일간 진행돼요. 매일매일 새롭게 선착순, 그리고 거래량이 많은 분들, 이런 분들한테 아마 상금이 많이 지급되는 것 같은데 이 리워드 지급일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이일 크리스마스 삼 일 전, 예. 의미가 좀 깊은 중요한 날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이제 제가, 제가 원래 좀 약간 넘겨짚기를 잘하고 좀, 예, 유추를 좀 잘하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이 날짜를 잘 정확히 기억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미션 달성 이벤트 첫 번째는 선착순 거래 미션. 그래서 백 개의 위믹스 이상 거래한 선착순 천 명에게 이십 개의 위믹스를 지급해 줄 거고, 이게 다 이 이벤트가 전부 다 선착순이에요. 매일매일 지급되는 게 있고 아마 가입을 하시면 거기서부터 선착순이, 그래서 가입을 아마 빨리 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해요. 지금은 이천 몇백 원의 위믹스지만 누가 알겠어요. 그게 어느 순간 개당 이만 원이 갈지. 그건 아무도 장, 예? 아무도 예측을 못 한다는 거죠. 근데 그럴 확률이 저는 개인적으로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뭐, 예, 위메이드라는 회사가 뭐 아실 거예요. 예, 나이트 크로우부터 이제 뭐 여러 가지 호재거리를 준비하고 있, 있다고 저는, 예, 미디어를 통해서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선착순 입금 미션, 뭐 여기 두 번째, 예, 여기 이거 자세히 살펴보시고, 거래 미션도 있고, 예, 최소 백 개 위믹스 이상 거래한 모두에게 열 개 이상의 위믹스를 지급해 줄 거야. 그리고 이게 되게 중요한데 저한테만 포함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도 이게 포함되는 내용입니다. 친구 초대 미션, 초대한 회원 한 명당 열 개의 위믹스 보너스 리워드를 추가로 지급해주고 기존 친구 초대 이벤트 혜택 일만 원과 중복으로 지급합니다. 그래서 한 명당 열 개씩, 예, 위믹스 지급해줄 거고, 그리고 또, 예, 한 명당 만 원씩. 예, 근데 이 referral 요 코드로 해가지고 아마 하셔야 될 겁니다. 이왕이면 이제 제 걸로 해주시면 감사하고, 제가 그거는 이제 고정 댓글과 이제 설명란에 그거를 이제 링크하고 제 코드를 이제 붙일 거고, 두 번째 일일 거래량 이벤트, 여기 보시면 이게 쭉 나와 있죠. 일 등부터 십 등까지, 십일 등부터 백 등까지, 백일 등부터 예, N명까지 해가지고 일 인당 위믹스 지급 수량 뭐 이백 개, 이십 개, 예, n분의 일 해가지고 천 명당 뭐, 예, N, n분의 천 명. 그래서 순위별 총 공급량이 이천 개, 천팔백 개, 천 개, 총 합이 사천팔백 개, 요렇게 엄청 많네요. 그리고 세 번째 입금량 이벤트는 위믹스 순입금량 순위에 따라서, 이건 아마 그걸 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총계를 내겠죠. 이벤트 끝날 때까지 해가지고 누가 가장 많이, 어, 고팍스에다가 입금을 했냐. 예, 그래서 일 등부터 십 등까지는 자, 뭐 오백 개, 일 인당 위믹스 지급량, 예, 수량에 오백 개, 순위별 총 위믹스 지급 수량 오천 개 해가지고 오백 개씩 열 명이니까 오천 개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오백 개, 백 개, 오십 개, 이십 개 쭉 나눠지고, 또 하나 네 번째 럭키 드로우 이벤트는 이벤트가 엄청 많네요. 근데 백 개 위믹스 이상 거래한 회원 중 이십 명은 추첨해서, 자, 백 개의 위믹스면 뭐 얼마 되지도 않네요. 하나에 뭐 이천 몇백 원인가? 그래서 천 개의 위믹스를 지급할 거야. 뭐 이거, 이것까지. 그래서 네 개 이벤트를 하고, 근데 고팍스를 저도 이제 좀 전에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전에 이제 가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안드로이드가 됐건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 아이오스, 아이오에스가 됐건 여기 검색창에 한글로 고팍스라고 치시면 요렇게 고팍스라고 치시면 요렇게 고팍스 어플이 떠요. 그러면은 고팍스 어플을 까시고, 예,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하셔야 되는 게 전북은행을 하셔야, 그죠? 원화 입출금 계좌를 만들 수가 있거, 있잖아요. 그래서 전북은행도 실명 계좌를 위해서 어플을 까셔가지고 준비를 하셔가지고 계좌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뭐 단지 지금 고팍스를 위한 걸까요? 아니면 또 다른 거래소를 위한 걸까요? 하여튼 그쵸? 예, 뭐 제 바램이지만 만약에 제 바램대로 만약에 된다면 더 이상 불안하게 해외에 오, 예, 오갈 필요 없지 않나. 서비스 센터도 국내, 예, 자유롭게 막 전화해가지고 막 귀찮게 하고 막 궁금한 거 물어보고 이렇게 하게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제가, 예, 우회해서 유추를 한번 해봤어요. 뭐 저도 이제 들은 얘기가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이거는 제, 예, 제 그냥 피셜일 뿐입니다. 그래서 뭐 아시겠지만 이거는 막 여-, 여러분들 아마 자주자주 해보셨, 저도 이제 좀 전에 했는데 금방금방 하세요. 예, 전북은행 실명계좌 오픈하는 것도 금방 아마 하실 거고 그냥 어플로 간단해요. 그리고 이 어플 까셔가지고 거기다 뭐 이런 거 등록하는 거, 또 실명 확인 계좌 등록, 실명 확인 계좌 등록 뭐 이런 거 하는 것도 간단합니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계정 및 뭐 인증 관리 해가지고 여기서 내 계정 관리, 뭐 핀 관리, 실명 확인 계좌 등록, 신원 확인 뭐 이 절차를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나눠가지고 이제 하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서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하죠. 예, 실명 확인 계좌 등록을 하기 위해선 제가 좀 전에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전북은행을 이제 그걸 만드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걸 이제 하신 분은 실명 확인 계좌 등록을 이제 하시면 되고, 이게 허가가 날 때까지 조금 아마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래서 천천히 기다리시면 아마 등록됐다는 얘기가 나올 거고, 그리고 예, 여기 친구 초대 이벤트가 있는데 이 부분을 보시면은 여기 친구 초대 이벤트라는 부분이 있어요. 쭉 보시면은 내 정보 관리에서 여기 new라고 써있죠. 친구 초대 이벤트. 그러면은 제 걸로 가입해 주셔도 되고, 어, 여러 선생님들 거, 예, 저보다 이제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이 그래, 그래도 더 많으시니까 선생님들이 이제 가입을 하셔가지고 친구나 아니면 다른 분들 거를 여러분들 그 referral 코드 있죠? 그거를 전달해 주셔가지고 그렇게 하셔도 돼요. 예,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친구 초대 리워드 받자 이 이벤트 일만 원 상당히 지급되는데, 이게 이제 한 번 더 이제 말씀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초대한 회원도 만 원, 가입한 회원도 만 원이, 예, 요렇게 이제 지급이 되는 거죠. 그리고 아까 위믹스 열 개, 그래서 그 결과값은 십이월 이십이일, 예, 그때 지급된다고 아까 제가 이제 공지를 확인했던 것 같아요. 초대한 회원에게 초대 리워드 일만 원, 초대를 받아 가입한 회원에게 가입 리워드 일만 원. 예. 그래도 뭐 이거 가입하시면 치킨 값은, 음, 그래서 뭐 여러 두루두루 여러 친구분들한테 소개를 해 주시고, 그러니까 지금 당장을 위해서가 아니라 미래를 위해서죠. 위믹스 열 개나 만 원을 위해서라기보다는 조금 더 큰 그림을 그리시면서 하면, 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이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초대하려면 이 가입을 하시면 그 어플 밑에 쪽에 보면은 초대하려면 초대 링크 복사 이렇게 있어요. 초대를 받았다면 초대 링크를 클릭하여. 그래서 초대 코드를 복사하기를 누르시면 아마 이런 게 뜰 겁니다. 요렇게 본인의 초대 코드 요거 이, 이거는 제 거거든요. L N J W S seven 이게 제 거예요. 제 거고, 그리고 이 가입 링크 요거를 누르시면 거기에 들어가셔가지고 초대 코드, 예, 누구 이름으로, 그러니까 누가 이거 소개시켜줬냐 해가지고 하시면은 이제 뭐 서로 쌍방간에 인게 뭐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유튜브 설명란에 제 이 링크는 유튜브 설명란과 유튜브 고정 댓글에 이거를 달아 놓겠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고, 어쨌건 좋은 일입니다. 경사스러운 일이고 아직까지 완벽한 상승장의 어떤 그런 불이 활활 타오르는 거는 아닌 건 사실이긴 하지만 어쨌건 좀 약간 심상치 않아요. 의미가 좀 있지 않나. 그래서 이, 이러, 이런 내용을 방송을 제가 내보내도 될지는 모르겠는데 제 내피셜이 워낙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근데 어쨌건 참고를 하시면서 가입을 미리, 뭐 향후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가입을 미리 해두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리고 고팍스가 고파이 사건 때문에 불미스럽다, 나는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은 그게 아닙니다. 예전과는 다릅니다. 뭐 아실 거예요. 바이낸스가 어떤 거래소인지, 준비금 증명도 탄탄하게 이미 돼 있는 거래소고, 칠십 퍼센트의 지분을 바이낸스가 고팍스 걸 갖고 있다는 의미는 자금도 빵빵합니다. 그래서 뭐 불미스러운 일이 생긴다거나 이런 거에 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제가 봤을 때는 없을 것 같아요. 저도 물론 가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향후에 고팍스가 바이낸스 코리아로, 예, 실제로 이제 오피셜하게 내용이 나오면 저는 해외에 있는 바이낸스 제 계좌에 있는 그런 코인들, 거기서 이제 상장 안 된 코인들도 있겠지만 만약에 상장을 해준다면 저는 기꺼이 한국으로 옮기겠어요. 예, 저 이제 그럴 생각도 하고 있는데 뭐 모르죠. 그거는 이제 뚜껑을 열어봐야지 알 수 있는 내용이니까. 그래서 어쨌건 위믹스 투자하고 계-, 계시는 분들, 위믹스에 관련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한테 조금 이게 호재거리 뉴스가 아닐까. 예, 단지 그냥 뭐, 예, 고팍스의 이벤트라고 보지 마시고 그냥 아, 지금 시장 흐름에서 내가 조금 더 견디면 되겠구나, 뭐 이런 하나의 시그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예, 말씀드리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뭐, 아, 이 사람 왜 이래 막 이러지 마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좋게 좋게 뭐 하면서 웃으면서 조금 이제 견뎌보시면 분명히 좋은 일이 생기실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급하게 가입하지 마시고 천천히, 예, 막 이렇게 입력을 하다 보면 실수해서 더 늦어지고 하니까 그렇게 하시면 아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한 번 더 말씀드리는데 총 십삼억 원 상당의 위믹스 이벤트입니다. 일억 삼천이 아니라 꽤 큰 돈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위믹스가 만약에 가격이 올라간다 이러면 이 금액 가격이 올라가겠죠. 자, 어쨌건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다 아니다고 말씀드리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